과거의 성공을 발판 삼아 심미안을 통해 미래의 새 패러다임을 짜가고 있는 기업들, 지금 함께 확인해 보시죠.
입고 생활하기만 하면 저절로 건강이 좋아지는 옷, 꿈 같은 이야기로만 들리신다고요? 하지만 오늘 찾아온 이곳, 저와 함께 만나보신다면 이 꿈 같은 얘기가 현실이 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바로 함께 가보시죠.
오십 년 전만 해도 사람의 평균 체온은 삼십칠 도였던 것으로 알려져 있고, 항간에는 체온이 삼십칠 점 팔 도 이상에서는 암세포가 자라지 않고 소멸된다는 주장도 있다. 체온은 우리가 호흡하고 섭취한 산소와 영양분을 가지고 매 순간 모든 세포에서 만들어내는 생명활동 에너지의 총량인데, 산소와 영양소의 공급이 잘 되려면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한다.
노년에 겪게 되는 이런 대부분의 질병들은 혈액순환 장애로 인한 것이 대부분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질병으로 고통받다 삶을 마감하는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 근본적으로 혈액순환에 가장 효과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을 의류 형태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일종의 건강 리커버리웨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곳에서 개발한 섬유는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획기적으로 증가시켜주는 섬유로 국내 대학교의 스포츠 레저 섬유센터에서 실시한 테스트에 따르면 아무런 운동을 하지 않고 구십 분간 이들이 개발한 섬유로 된 내복을 입고 휴식을 취할 경우 손가락의 혈류량이 일반 섬유로 된 내복을 입었을 경우에 비해 평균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체온은 영 점 육 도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 피로도와 관련된 젖산 농도가 최대 십사 퍼센트까지 낮게 나타났다. 또한 K대학교 병원에서 오십 명의 허리 통증 환자들의 통증 개선 효과에 관한 임상 결과 허리 통증 지수가 이 단계 떨어져서 통증 개선의 효과가 입증되었고, 다른 대학 병원에서 진행되었던 당뇨병성 신경병증 환자들에 대한 임상 연구에서도 통증 지수가 이 단계 낮아지는 결과를 확인했다. 노화나 스트레스 등으로 혈액의 점도가 높아지면 피가 끈적해지면서 모세혈관의 혈액 공급이 떨어져 세포에 산소와 영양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게 되고, 또한 혈전이 생성되면서 당뇨, 고혈압, 신장질환 등 대사질환들을 야기하게 되고 면역에도 문제가 생긴다. 특히 당뇨 환자들에게는 더 치명적인 합병증을 만들기도 한다. 그렇게 혈액은 항상 맑아야 하는데 이를 위한 최선의 방법이 바로 원적외선이다. 그 원적외선이 이들이 개발한 섬유에서 방출된다. 우리 몸에 이러한 원적외선을 쬐어주면 피가 맑아지고 잘 흐르게 되는데, 당연히 산소와 영양 공급이 원활해지고 배출되지 못하고 뭉쳐있던 노폐물과 독소들은 풀어지고 잘 배출되면서 문제가 있던 부위의 기능이 회복되고 건강을 되찾게 되는 것이다.
뿐만 아니라 물과 단백질 등 몸 안의 모든 유기물질들도 활성화되면서 이로 이뤄진 몸 안의 모든 세포와 효소 등의 기능이 최상의 상태로 돌아오게 된다. 변형되거나 퇴화된 세포들은 원래 유전자 프로그램된 대로 사멸되고 새로운 건강한 세포들도 교체되면서 신진대사 역시 최상의 상태로 돌아오고 건강이 회복되는 것이다. 실내로 원적외선 사우나나 매트, 찜질방에서 땀을 빼고 나면 몸이 상쾌해지고 컨디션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 바로 위에서 설명한 이유 때문이다. 하지만 몇 시간 지나고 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연구에 따르면 원적외선 사우나나 매트의 효과가 지속되는 시간이 최대 여덟 시간 미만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들이 개발한 섬유의 원적외선은 이십사 시간 효과가 지속된다.
지금까지 개발된 원적외선 방출 물질은 세라믹이나 광물, 즉 돌입니다. 그런데 세라믹을 섬유에 적용하기에는 제약이 많아서 큰 효과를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섬유의 분자 구조를 바꿔서 섬유 분자 자체에서 원적외선이 방출되는 물질로 바꾸어 만들었습니다. 저희 섬유는 반복되는 분자 단위당 모두 고효율의 원적외선을 냅니다. 이러한 소재로 매일 저희가 입는 속옷이나 양말, 내복 또는 침구 등을 만들었습니다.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 원활한 혈행이 기본. 혈액 흐름을 개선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인체 부작용이 없는 고효율의 원적외선을 이용하는 것으로 이곳에서 개발된 특수섬유의 의류를 입고 있는 경우 이십사 시간 지속되는 효과를 누릴 수 있어 일반적으로 경험할 수 없는 임계점을 넘어선 효과를 볼 수 있게 된다.
네, 저희 제품의 혈액순환 개선 효과는 단기간에 나타나는 경우도 많지만 고질적인 증상의 경우 대개 삼 개월 이상 이십사 시간 꾸준히 더 많은 부위에 사용할수록 극대화된다고 믿습니다. 저희 제품은 이런 혈류 강화 효과 외에도 강력한 항균 효과를 통해서 섬유 중에서는 세계 최초로 미국 이피에이 항균 섬유 인증 기준을 충족시켰어요. 각종 생활전자파를 대부분 차단해 줌으로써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품을 사용해본 이용자들은 이들의 강력한 원적외선의 혈류 강화 효과와 체온 증가로 숙면이 가능해졌고 피로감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 또한 각종 통증 개선에 도움을 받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 밖에도 이들의 제품은 강력한 미용 효과와 냄새 제거 효과를 봤다. 이러한 효과를 지속적으로 보기 위해 이들 섬유로 된 제품을 다룰 때는 주의가 필요한데 우선 세탁을 할 때는 반드시 중성 세제만 사용해야 하며 처음에는 물이 빠지기도 하는데 이는 땀을 통해 배출되는 노폐물 독소들과 반응해 일어나는 현상이며 몸이 어느 정도 호전되면 이러한 반응은 없어지게 된다. 또한 피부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지만 이는 대부분 적응 기간을 거치면 사라지는데 특히 알레르기 반응이 심한 이용자들을 위한 제품을 별도로 준비해두고 있다.
년 내에 전 세계 인구의 십 퍼센트 이상은 저희 제품을 쓰게 만들어서 건강 개선에 확실히 도움을 주는 저희 제품과 함께 우리 모두가 활기찬 노년을 누리도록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이천십팔 년 기술력을 인정받아 벤처기업으로 등록되었다. 건강 개선에 도움을 주는 제품을 꾸준히 개발해 활기찬 노년이 보장되는 것이 목표라는 이들의 그 바람이 반드시 이루어지길 응원해본다.
생명광선이라 불리우는 원적외선. 원적외선이 몸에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과연 생명광선이라 불리우는 원적외선, 인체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그렇다면 원적외선이 무엇인가? 독일의 물리학자이며 천구백십일 년 노벨 물리학상을 수여받은 빌헬름 빈이 원적외선 및 열복사 이론을 완성시켰습니다. 적외선에는 근적외선, 중간적외선, 원적외선이 있는데 원적외선은 인체에 가장 유익한 파장을 갖고 있고 건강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것으로 입증되어 있습니다. 인체의 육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원적외선이 인체에 방사되면 피부 속 사에서 오 센티미터까지 일반 열보다 팔십 배나 심층으로 스며들고 세포를 육십 초에 이천 번 이상 미세하게 흔들어주는 진동을 통하여 세포 조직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이러한 세포 작용으로 열 에너지를 분출하면서 얻어지는 효과로 노폐물 및 독성 물질이 배출되며 혈전을 분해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하면서 혈액이 맑아집니다. 원적외선은 체질을 면역성이 강화되는 알칼리 체질로 개선되면서 성인병 예방 및 질병 치료 효과가 인정되어 현대의학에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어두운 밤이 지나가고 태양이 떠오릅니다. 태양에서 나온 에너지는 추위를 극복하게 하고 곡식을 자라게 합니다. 하지만 이 태양이 뿜어내는 수많은 에너지 중에 우리가 모르고 지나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원적외선입니다. 체내로 들어온 원적외선은 피부 깊숙이 침투하여 세포를 일 분에 이천 번씩이나 흔듭니다. 활성화된 세포 조직들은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체온을 따뜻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체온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계신가요? 각종 연구에 따르면 체온이 떨어지는 동시에 면역력도 같이 떨어져 고혈압, 당뇨병, 생리통, 손발 저림 등의 원인이 됩니다. 또한 혈액의 순환이 느려지게 되는데 그로 인해 산소 공급의 속도가 저하되어 체온이 더욱 떨어지게 되는 악순환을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체온이 떨어지게 되면 혈관이 수축되고 막히게 되어 터질 수 있습니다. 즉, 체온을 올려 혈액의 순환을 돕는 것이 각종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 밖에도 원적외선은 체온 유지 외에 인체의 성장 및 재생, 체내 수분 유지, 공명작용, 노폐물 제거 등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발생시키죠. 하지만 보통의 원적외선은 하늘에 태양이 떠 있어야만 받을 수 있죠. 바로 여기 지지 않은 태양을 가지고 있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슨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모든 인류의 온도를 건강한 삼십칠 도로 만들기 위한 브랜드 템프 삼십칠입니다. 템프 삼십칠의 의류들은 한의원이나 찜질방에서 원적외선 기기를 찾는 번거로움 없이도 오직 그 자체만으로 원적외선을 방출하는 특수 섬유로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기존에도 원적외선을 방출하는 특수 의류가 존재했었죠. 하지만 템프 삼십칠은 완전히 다릅니다. 기존의 기능성 의류의 경우에는 세탁을 하면 할수록 원적외선의 방출량이 현저하게 줄어들었죠. 결국 시간이 지나면 일반 의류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템프 삼십칠은 기존의 기능성 의류들과 다르게 독자적인 기능을 도입함으로써 세탁을 아무리 해도 원적외선이 그대로 남아있어 그 기능을 완벽히 유지시킵니다. 템프 삼십칠의 장점은 원적외선뿐만 아니라 전자파 차단과 향균 시스템까지 완벽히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과연 정말인지 한번 보시죠. 지금 보실 영상은 전자파 차단 실험 영상입니다. 여기 전자파를 방출하는 플라즈마 라이트가 있습니다. 일반 의류와 템프 삼십칠을 각각 전자파 측정기에 감싸고 실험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일반 의류와 달리 수치가 영에 가깝습니다. 전자파를 구십구 퍼센트 차단함을 알 수 있죠. 아직 놀라긴 이릅니다. 더욱더 놀라운 영상을 이제 보실게요. 지금 보실 영상은 항균 실험 영상입니다. 같은 식빵 위에 일반 섬유와 템프 삼십칠 섬유를 올려 사 일 동안 지켜보았습니다. 일반 섬유를 올려놓은 식빵과 달리 템프 삼십칠 섬유를 올려놓은 식빵은 대박! 곰팡이가 전혀 쓸지 않았습니다. 참 놀랍죠? 템프 삼십칠 어떤 사람들이 사용하면 또 좋을까요? 성인병 중 하나인 고혈압 또는 혈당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하는 당뇨병 환자들, 생리통과 생리불순이 고민인 여성들, 혈액순환 기능이 저하되어 손발이 저린 노인들, 그리고 추위를 많이 타는 분들께 아주 효율적입니다. 이제 여러분 모두 언제 어디서나 태양을 지니고 다니는 그런 세상입니다. 지금 템프 삼십칠을 검색하시면 이십사 시간 밤낮 없이 매 순간 당신의 혈액순환을 책임져줄 매일매일 입는 그 원적외선 템프 삼십칠의 제품들을 다양한 구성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